하루 일과 중 심심치 않게 볼 수 있는 민들레 꽃씨들, 오늘도 안녕이다. 날씨는 갈수록 더워진다. 화창하다 못해 무덥기까지 하다. 좋은 일이 있으면 힘든 일도 반드시 찾아오는 이유는 무엇인지, 그리고 꼭 힘든 일들은 한꺼번에 몰아치는 것인지, 한 번에 하나씩만 거 좀 어떻게 안 되는 건가요? 라고 물을 수 있는 곳이 있다면 좋겠는 요즘이다. 이미 겪어 알고 있지만 이별은 예고 없이 찾아오는 것이고 더는 공존할 수 없는 각자의 생사란 그 현실을 마주하는 것이 참으로 버겁고 아픈 일이다. 곧 다가올 하나의 소중한 이별을 마음 한켠에 준비 중이다. 그 마음을 노래에 담아 부르고 모두의 인생을 되새기고 나의 시간에 감사해하며 암수술을 앞두고 있다. 수술 전 마지막 정밀검진, 암의 정확한 위치와 상태, 그리고 그동안 했던 각종 검사와 당일 검진을 바탕으로 혹시 모를 전이에 대한 부분도 판단하는 날이다. 수술 전 나의 앨범뿐만이 아니라 약속되었던 다른 앨범 작업들이 남아있다. 계획되어 있던 일들을 꼭 마무리하고 수술하기 위해서 열심히 일상을 보낸다. 나의 목소리가 사랑받았으면 하는 마음만큼 함께 작업하는 분들의 곡들도 꼭 많은 분들께 들려지기를 진심으로 바라며 작업한다. 민들레 꽃씨만 보면 그냥 지나치지 못하고 좋아하는 아이. 좋아하는 꽃씨를 양손에 쥐고서 하나는 꼭 엄마 거라며 건네주는 아이. 내년 이맘때쯤엔 견디는 미소가 아닌 더 밝은 미소를 보여줄 수 있는 엄마가 되겠다고 또 한 번 다짐하는 하루다.